뭐 우리가 얘기해야 될 건 이 수비방해 타격방해 이, 이거가 아닌가 싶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상황부터 설명을 하자면 이제 주자가 일 루에 있고 구 회 말 이제 엘지의 공격에서 이제 끝내기 찬스가 돼 있는 상황에서 피치아웃 주자가 뛰었고, 근데 최재훈 간파해서 피치아웃을 했고, 근데 정주현이 스윙을 하던 배트에 포수가 충돌이 난 거지.
음. 음.
음. 음.
일단은 그게 결과적으로 타격 방해가 먼저 선언이 된 거야.
그렇죠.
어.
제가 기억하기에 경기가 끝나기도 전에
음,
음.
나 맞아.
음,
심판위원회에서
음.
음, 음,
오심이다라고 또 발표를 했어요.
음.
수비 방해라고.
음,
음. 주자가 있을 경우에 타자가 배트를 던져서 포수에게 맞으면 그 타자는 아웃이다라는 조항이 딱 선명하게 있다며.
음.
음,
네.
근데 내가 그거 없었을 때는 진짜 갈팡질팡 하는 거야.
음,
진짜
그렇지.
음,
계속 이야기 나온 대로 아니 배트를 던졌을 때 스윙이 아닌 건가?
음,
음.
어 포수가 저만큼 나왔는데.
음,
음.
오 이거 근데 포수가 나왔는데 근데 또 따지고 보면 배터박스 쪽으로 포수가 이렇게 나와서
음,
음.
던진 배트에 맞았는데
음,
음.
그게 나 갈팡질팡 했거든 나는 솔직히.
음.
음.
정주현 선수는 잘못이 없다고 나는 생각해.
정주현입니다.
정주 정주현이야? 정주현 아니야. <laughs> 정주현.
너는 이름이라도 알고 편을 들어주자 좀.
아 내가 뭐 내가 지금 머리가 좀 아, 아파.
자꾸 김원곤 생각하신 거 아니죠, 지금?
나 아까 저 녹음할 때는 정주현이라고 제대로 얘기했어.
그렇군.
음,
근데 그 태그 때도 그렇고 자기가 넘어진 거 아니야.
음.
근데 끝까지 태그를 하려고 자기는 노력을 한 거야.
네. 네.
그게 그게 결과적으로 밀어내게 된 건데 그것은 심판이 어 너는 이게 어 밀어낸 것이기 때문에 이건 타자 세이프다 이렇게 내렸으면 아무 문제 없는 행동이야.
음. 맞아요.
넘어질 수 있잖아. 난 지금도 걸어가다가 막 넘어지고 어제도 애들이랑 축구하다 넘어지고 그렇다고.
음. 그, 그, 그 자연스러운데?
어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음,
어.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제 건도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작전이 들어온 거 아니야.
음.
이 선수가 백업
그쵸.
음, 음, 음,
선수인데 누가 봐도 사실 지금 백업이잖아요.
음.
작전이 벤치에서 들어왔어. 그럼 어떻게든 하려고 했는데 공이 저기 멀리 가. 근데 포수가 피치아웃 하는 게 그렇게 보이냐고. 그냥 공이 있으니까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배트를 던진 거야.
음.
배트를 던지면 안 된다는 규정은 없잖아.
음.
음.
그것도 스윙의 일종이고.
네.
그런데 하다 보니까 포수가 나와서 맞은 거지.
음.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정주현 선수 개인에 대한 비난은 음.
비난보다는
근데 나는 이제 더 근본적인 문제가 이것도 역시 시스템의 문제라고 봐.
음.
그 심판이 사심이 모여서 합의를 하는데 이 사람들이 그 그림을 다시 볼 수 없어.
음. 음, 음,
음.
봐봐. 그러니까 그게 규정상 그런 건지 아니면 난 규정상 그랬다고 봐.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들이 그거를 비디오 판독을 못 해보는 걸 거야.
음,
음.
있었으면 안 한 거면 그거야 진짜 욕먹을 짓인 거고.
음.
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현장에서 그 판정을 내려야 되는 사람보다 우리 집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상황이 잘못된 거야.
음,
그러니까 심판은 헷갈릴 수 있어.
음.
왜 그러냐면 이 포수가 앞으로 나오다가 부딪혔는지 옆으로 나왔다가 앞으로 나오면서 부딪힌 건지 그 찰나의 순간 야 우리가 거기서 포수가 갑자기 피치아웃을 하는데 타자가 스윙을 하는 것도 놀라운데 그 스윙을 던질지 심판이 어떻게 알았겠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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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 심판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사고가 터진 거야. 앞에서.
이제 다시 볼 수 있어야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볼 수 있게 해줘야지. 우리, 우리보다 규정을 명확하게 적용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응, 응, 응,
근데 그러면은 이 다시 보기, 그 소위 말해서 자체 판독이라는 게 있잖아요. 비디오 판독 말고.
음, 음. 자체 판독
응,
자, 볼 수
있지.
응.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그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치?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가 문제라는 거야. 왜 안 봤냐는 거야.
그러게요.
음.
왜 네 명이 모여서 그렇게 얘기만 하고 왜 안 봤냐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못 봤으면 시스템의 문제고 안 봤으면 이 심판진의 문제라는 거야.
음,
그리고 최재현 스텝을 정확히 보면 하- 첫- 맨 처음에 피치아웃 때는 오른발로 해서 왼 오른쪽으로 사이드 스텝으로 빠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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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제 주자가 뛰는 거 봤을 거야.
one step을 앞으로, 아, one step 한 거지.
앞으로 나가, 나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찰나를 나도 느린 화면으로 몇 번 보니까 아는데 심판이 그 현장에서 그걸 어떻게 알고 앞에서 맞았는지 뒤에서 맞았는지 옆- 옆에서 맞았는지 어떻게 아냐고.
음.
그 전 진짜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궁금했던 거는 사실 이거 배트를 놓는 걸 타격으로 봐야 되느냐가 제일 이슈였던 것 같은데 저한테는
예.
음.
왜냐하면 저희가 와이파이 타격이라고 해서 그걸 타격으로 보잖아요.
음.
그럼
롯데, 롯데 많습니다.
그렇지.
야 그래서 그래서 저거를 금지하지 않는 이상 그걸 타격으로 인정한다면은 어 진짜 그 타격방을
음.
어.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하면서 봤거든요.
그렇죠.
저는.
근데 현재가 정확하게 말했죠.
그렇지.
규정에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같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지.
맞아요.
아, 모르겠어. 이게 야구판이 이렇게 자꾸 이 갈등이 계속되는 곳이잖아요.
음,
갈등 얘기 나온 김에
<laughs>
또 있어 갈등이?
강백호 선수가
아.
음,
송구를 안일하게 했다고 또 까이는 거야.
아.
와, 그거 제가 그날 현장에 있었거든요.
음, 음,
아, 정말요?
그게 고, 안 그래도 고영표 선수가 나온 날일 거예요.
음, 음, 음.
음.
엘지 경기였고 그 보고 외야에서 딱 보는데 강백호 선수가 잘 잡았거든요.
맞아, 맞아. 음, 음,
근데 공을 던지는 모션을 취하더니 갑자기 공이 안 보여.
음.
없어졌어. 그리고 난데 박해민 선수가 뛰고 있는 거예요. <laughs> 나
음.
음.
돌려보니까 진짜 아리랑 송구라고 하죠.
그렇죠.
음.
음,
외야의 기본이 뭡니까? 가까운 내야수에게 빠르고 낮게
음.
음.
그, 그게
송구를 하는 게 기본이죠.
그러니까 외, 외야수는 일단 공을 오래 자기가 쥐고 있을
아니면 네. 네.
그렇죠.
필요가 없어. 음,
음.
그리고 진짜 안 될 때는 공을 잡고 내야로 들어오라고 저는 배웠거든요.
음,
그렇죠.
네, 뛰어서 들어오라고. 줄 데가 없으면은
예.
음,
음.
그렇게 배웠었는데 그거 좀 네.
뭐 그랬다. 저는 딱 여기까지라고 생각해요. 아유, 저 모지 같은 플레이를 하고 있네.
음.
근데
그리고 사실 다섯 경기 하루에 열리면 다섯 구장 중에 한 군데에서 그런 거 꼭 나온다? 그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어, 강백호니까 또 그걸 그렇게 물고 늘어지더라.
그것이 크보니까. <laughs> 어.
메이저에서도 나와.
그래.
메이저에서도 나오고 나는 그거를 강백호가 그렇게 약간 조금 잘못하긴 했어.
어, 어.
아이고, 그 정도지.
근데 거기서는 박해민이 진짜 박 그냥
네.
그래, 보통 박해민은 칭찬하지.
음, 박수를 받아야 되는 거지. 네.
그리고 강백호가 사실 그 고등학교 때까지 포수 투수 하더니가
그렇지.
음.
와갖고 우익, 왼 외익수 한다고 했다가 다시 그 감독님이 일루 보라고 해서 일루 보다가 사실 올해도 시즌 도중에 지금 나가는 식으로 갑자기 외야로, 물론 시즌 전부터 그런 얘기가 있었죠.
우익수 보고 일로 갔다가. 그렇지. 음.
그래서 나가는 거잖아.
맞아요.
음.
그러면 이, 이 선수가 외야의 경험치를 너무 덜 먹었다고.
맞아요.
그거 다음에 그러다 보면 이게 나올 수 충분히 있는 일인 거라고.
음.
왜 그러냐면 우리 아까 말했죠. 우리 우린 전문 외야수들도 이런 비슷한 실수를 해. 응.
근데 아마 강백호 선수도 외야 경험 적고 내야수 중계 플레이 라인을
응.
음.
응.
제대로 못 본 거야. 그러니까 소위
응.
음.
말해서 뇌가 굳은 거지.
응.
그래서 눈앞이 하얘지니까 그냥 안전하게 위로 뽕 뿌린 것 같은데
음.
음.
어쨌든 그런 경우도 위로 뽕 뿌리는 것보다는 아까 강평이 말한 대로 들고 들어오든가 가까운 야수한테 원바운드라도 찍는 게 정석적인 플레이니 앞으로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음.
그렇게 하겠지.
그러니까 기자분들 어?
음.
고생하고 있는데 선수도 고생하고 있다고. 어, 어, 나도 고생이라고.
나도 힘들어.
누가 고생 안 한다고 했어?
음.
나도 고생해.
어, 근데 왜 소리를 지르세요?
나. 내가 언제 소리를 질렀어. 내가 지금 삼성 얘기를 한마디도 안 했는데.
라고 박해민과 권영진 심판이 얘기를 했다는 거지.
어, 한 거야.
옳지. 아.
소리는 내가 지르고 싶다.
음.
왜?
어, 정현재, 네가 뭔데? 에레디나를 망쳐. 네가 뭔데? 에레디나를 망치냐고.
야.
야, 에레디나가
대신에 김광현 살려줬잖아.
맞아.
그거는 또 감사한데. 야, 야, 김광현이 그렇게 살아날 줄 몰랐다.
오케이, thank you.
야, 에레디나가 진짜 지난주까지 삼 할 육 분 구 리야. 삼 할 육 분 구 리로 리그 일 위 타자였는데 지금 한 주 만에 삼 할 사 푼 육 리.
음. 음.
그러니까 이번 주 이십삼 타수 오 안타를 치고 왔어.
음.
어제 잘하더만.
오안타나 쳤네요.
어제 잘하더라고.
다 네 팔자다.
진짜 오재일 어떡할 거야.
그리고 일단 수비 자체가 너무 압도적으로 좋아가지고 저는 별 문제 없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요즘 케이비오 리그에서 그렇게 어깨 좋은 외야수 보기 힘들어요.
네.
어, 그래? 에레디아가 그렇게 수비도 잘해?
아니, 넌 관심 갖지 마.
네.
<laughs>
몸도 막 날리고 다이빙도 막 하고.
넌 관심 갖지 마. 넌 관심 갖지 말라고. 에레디나가 수비를, 야, 걔 이루수야, 이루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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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루수가 그 정도 수비는 해야지. 관심 갖지
어깨 좋은
야, 내가
마.
외야수.
어.
컴퓨터 드래프트에서 우리 팀 선수야, 임마.
그래, 관심 가질 수 있지.
관심
그래서, 아,
바, 바꿔주실
가져야지.
진짜.
생각 없으신 건가요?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주말에 잘 치던데.
정현재, 네가 뭔데?
야. <laughs>
어, 야, 유니폼 얘기 나온 김에 그 얘기
어.
어, 어, 아.
해야지. 응.
아, 이거, 저, 팬- 팬께서, 야구잡썰 팬께서 정현호한테 저기 뭐야, 디엠으로 연락하셔가지고,
네. 네.
응.
저한테 이거 유니폼 한번 입을 구실을 한번 만들어 주시고 싶다고.
아, 유니폼을 선물해준.
네네네.
오승환 선수의 유니폼을
아.
아.
되게 이거 뭐야, 진품 같아.
어, <laughs> 아니, 가품은 뭐야?
오승환, 아, 드디어 이제 오승환 살아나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가품은 뭐야?
아니, 그냥 보내주셨으니 우리 이제
<laughs> 네.
어,
앞으로 계속 이거 소품으로 쓸 건데
어,
네.
한번 이렇게 한번 입어드리는 게 예의가 아닌가.
어, 어,
하지만 앞으로 선물 보내지 마십시오.
응, 응,
네네.
저희는 선물 받아도 되게 이게 약간 음, 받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한번
응, 어, 응,
음.
입어보고 앞으로 소품으로 쓰는 것으로 하는데 좀 작나?
응,
<laughs> 생각보다 뚱뚱합니다, 이 사람이.
네.
응,
오승환,
아, 그리고 뭐 선물 얘기 나왔는데 라파하게 제가 갔잖아요.
음, 음,
응,
갔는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응,
음,
그 먹을 거 이렇게
응, 응,
음, 어,
나눠주시면서 맛있게 드시라고. 그래서 이제 저랑 이제 와이프랑 같이 갔으니까 또 와이프가 카페인 있는 걸 임신 중에 못 먹지 않습니까?
음,
응.
그래서 뭐 에이드나 뭘 먹어야 될지 너무 고민 많이 했다.
야, 카페인보다 해로운 게 삼성야구야.
음.
그건 그래.
지금 삼성야구 보러 가면서 뭐 카페인을 조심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도 그게 그 아, 태교 여행을 <laughs> 왜 야구를 보러 가셨어?
태교 여행으로
야, 그래, 야.
태교 여행을 갔는데 일 회부터 수아레즈가 털리고, 그래서 내가 옆에서 깐족거리다가 이제 더 이상 깐족거리면 죽을 것 같아서 가만히 있었더니 구 회 또 박찬호가 경기를 터뜨리고
응,
아,
응.
그 남편과 아내 모두에게
네. 네.
응.
어, 상처만 가득한.
야지! 아니 내가 삼성 팬은 아니지만
네.
응.
어? 방망이 그다음에 투수들 저기 뭐야 어?
응. 응.
투수들 구속도 안 올라오고 어
음.
그래.
허윤동 뭐 뭐 박하늘 이런 애들 나와가지고 아 최하늘
최하늘.
<laughs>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최하늘입니다.
아니 원래
<laughs>
최하늘 최하늘
자기 팀 선수 아니면 관심이 없잖아. 그냥 얘는 야구 팬일 뿐이니까.
음. 그렇지. 저 정도면 많이 알고 있는 거죠.
어. 네.
두 글자 맞췄네.
예. 아 불펜도 진짜 어떡해
어.
음.
진짜.
야, 허윤동은 어떡해.
예. 허윤동은 진짜 한 번 그렇게 아니 한 번
그 전에 누가 그랬어요.
장원삼의 재림이라고.
음.
진짜 장원삼이 어떤 그 전성기를 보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어.
여러분은 뭐 나처럼 열심히 안 봤을 수 있어.
어.
삼성 팬이 아니기. 장원삼은 재림이다.
어.
이런 느낌이 딱 들었다고.
야, 그게 최강 야구 시절 장원삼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진짜 한 번 그렇게 잘 던지더니 그 이후로 정말 올라올
응.
음.
기미를 안 보이네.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이 차 일 라운드인가 그러지 않아?
이 라운드.
이 라운드였어?
이 라운드인가 삼 라운드인가 그럴 텐데.
엄청 높은 픽에 뽑힌 선수인데 참. 그러니까 어떤 선수를 뽑느냐는 사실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응.
팀의 기조에 맞는 선수를 뽑잖아요.
네.
응.
삼성의 팀의 기조가 좀 잘못된 게 아닌가. 트레이드해서 데리고 온 선수도 보세요. 그렇게 퍼줘가지고 데리고 왔는데 지금 그 선수를 비난할 게 아니야.
응. 응.
음.
근데 그렇지.
그 과정. 응.
그 과정도 그렇고 결과도 보세요.
응. 응. 응.
지금 평균 자책점이 그 선수가 십 점이 넘어간다고.
응.
답답해.
아, 트레이드 하니까 저희 이호연 선수가 케이티로
그래요.
아, 그렇죠.
갔거든요.
이호연도 데리고 오고 국해성도 데리고 오고.
오늘 아침에는 또 국해성을 에프에이로 영입하고.
아.
롯데에서.
어, 롯데 부지런해.
음.
아,
아주.
음.
롯데는 그러니까 좌완 불펜이 <laughs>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응.
그래서 심재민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부산팜 출신이었거든요.
응.
개성중
개성고 나왔죠.
음.
개성고가 나왔고 그때 케이티가 특별 지명이 있어서
네.
음.
그렇죠.
롯데에서 픽을 할 수 없었던 상황인데 돌아왔으니까 잘했으면 좋겠고
음.
음.
이호연 선수도 늘 안타까웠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롯데는 이미 내야에 한동희라는 선수가 있었고 올라올 수가
음. 거기다 이번에 안치홍 노진혁까지 차버렸고.
인터뷰 보니까 김민, 그러니까 김민수, 박승욱이 잘해주고
네.
맞아요.
있어서 이, 어, 이, 이호연 자리가 없어서 아쉽지만
이학주도.
네.
보내준다. 뭐 이렇게 인터뷰한 거가 진짜 정석대로 인터뷰했더라고.
네, 그러니까 못해서 보낸 게 절대 아니라
음.
어.
이 군에서도 타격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맞아요.
음, 음,
들었었고 진짜 좋은 카드였기 때문에 보내는 거니까 가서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음.
음,
안 그래도 알칸타라 선수가 노히트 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호연 선수가 그걸 깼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 진짜요?
아.
가자마자?
네, 바로 가자마자 주전으로 올라온 것 같던데.
아니, 근데 강평
<laughs>
음.
이런 거 말하지 말고 아까처럼 국, 국, 방송 전에 왜 국해성이랑 그, 이, 이, 그 뭐야, 심재민 데리고 올 거면 그냥 담장이나 낮추라고 그런, 그런 말을 해야죠.
아, 그러니까 제가 어제
방송, 방송이라고 지금 이미지 관리하는 겁니까?
아, 진짜 카톡
제가
그런 게 빵빵, 그런 게 빵빵 터지는 거지,
공개하면은 이 사람 진짜!
제가
지금.
카톡 공개하면 이 사람의 민낯이 다 까발려집니다.
말하려고 그게 아니라 제가 어제
롯데 국해성 영입했다고?
네.
네.
대박.
왜 영입한지 모르겠네. 경기를 보는데 한동희 선수가 또 담장을 맞췄어요.
어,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 팀 투수가 홈런을 굉장히 많이 맞긴 해요. 근데 우리 팀 투수는 담장이 없어도 있어도 없어 넘어갈 공을 맞는 거고
음, 음, 음,
아.
음. 왜,
그러지 말고 그냥
올라가지 않을까?
어제 김, 김, 김민석 거 막았잖아.
라팍이랑 구장을 바꿔요.
아, 김민식, 우리 거.
어.
김민식 거 하나 막았잖아.
김민식이 그렇게까지 잘 친다고요?
김민, 야, 요즘 김민식 이름 지우고 보지 추신수야.
김민식
정말 한, 한, 출, 타, 타율 한 이 할 삼, 이, 삼 푼에 출루율이 한 삼 할 오 푼 좀 넘어가는.
역시 좋은, 역시 김민식은 좋은 타자다. 그런 선수를 트레이드로 보냈다고?
그래.
포수가 삼십 년째 없는 팀이?
네가 팔았어. 네가 세일즈했어.
어.
네가 계속 말했어.
<laughs> 포수가 아닙니다.
심, 심지어 너는, 야,
이러면서 야
모르,
그래, 야,
<laughs> 증거가 있어.
모르면 외우세요. <laughs>
어, 야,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니까 좋은 거야, 나도.
<laughs>
그래서, 그래, 포수가 아니야.
음.
근데 아홉 명의 야수 중에서 누군가 포수를 봐야 되잖아.
그치. 마치 우리 트리플스에서 사람 없으면 내가 포수고 형이 포수 보는 것처럼.
어, 어. 근데 김민식이 그렇게 포수라고 생각하면 너무 잘 잡아주고 있는 거야.
그렇지. 어.
왜냐면 김민식이 타격 지표가 나쁘지 않아. 다른 야수들과 봤을 때, 진짜 김민식이 타자로서는 나쁘지가 않아. 그러니까 포수로서는 별 불만이 없어.
음.
그때도 계속 그 얘기했어.
어, 야, 김민식이 아니면 생각해봐.
<laughs>
김민식이 아니면, 어, 저기서 한유섬이 앉았거나 최정이 앉아서 포수를 보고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 김민식이 정말 우리 팀에 필요한 선수다. 난 그렇게 생각해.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김민식을 트레이드로 데려가면 우승한다.
야.
응. 그거
음.
해서
작년에 했잖아. 그래서. 그래서 작년.
작년 트레이드였나 이게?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 우승했어.
살다 살다 이제 가끔씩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제 삼성 입장에서도
응.
음.
응.
뭐 옛날에 저기 이우선이나 정인욱 일 군 올라오면은
응.
음.
아, 시즌 끝났다.
아.
응.
기아가 이제 김주영 일 군 올라오면 아, 시즌 끝났다.
<laughs>
응.
그런 것처럼 내가 살다 살다 김민식이 그리워지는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거든.
응.
계속,
좀 약간
네가 제일 열심히 팔았던 것 같다.
계속 돌려보겠지?
좀 사무치게 그립습니다.
응.
모르시면 외우세요.
응.
네.
김민식은 포수가 아니다.
응.
이거 계속 나오겠지 지금?
대포수입니다.
응.
거포포수라는 게 팀에 생겼습니다.
아하.
하마터면 이재원을 데려올 뻔했는데.
아.
김민식은 포수가 아니다.
음.
구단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해줬다.
야, 그, 야.
이렇게 또
아니 근데 시즌 도중에
어.
음.
이렇게 영입하는, 그러니까 사실 이군 에프에이 선언했던 어느 팀도 이렇게 안 잡아가지고 지금 독립리그 뛰던 선수를 갑자기 시즌에 어떤 전력의 플러스가 아니라, 그러니까 나는 롯데 행보가 이번에 확실히 진짜 일관성이 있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음.
투수들을 이렇게 주워오는 것도 그렇고 이번에 심재민이랑 이렇게 국해성을 영입하는 과정에서도 보면 이 팀이 만일의 사태를 계속 준비하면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에 육 할인 승률이 무너지는 순간이 오거나 할 때 확 처지지 않고 계속 그걸 유지하면서 가기 위해서 depth를 만들고 있다고.
이야. 어, 유지 보수를 하는구나.
그러니까 plan B, plan C가 있는 거네.
그치? 아니 어떻게 시즌 도중에 일 루수가 약점이라고 사 번 타자 약점이라고 그걸 어떻게 데리고 와.
유지 보수. 음.
음.
그만큼 수혈을 하지 않는 한. 그러니까 그만큼 이 팀이 올 시즌은 무너지지 않으려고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다는 게 느껴진다는 거지.
왜 영입한지 모르겠네.
오늘 약간 마가 조금씩 뜨는 게, 어, 내가 봤을 때는 삼성 얘기할 게 별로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야구 팬이지만 늘 삼성 얘기를 조금씩 들고 왔잖아.
네.
근데 뭐 오승환 선수의 반가운
음.
음.
어떤
복귀.
음.
어, 복귀, 그리고 세 번 경기 나왔는데 한 번도 실점을 안 했다.
음.
물론 이제 맞아나간 타구들이 분명히 있었지만,
음.
네.
어, 오승환 선수 되게 살아나서 아까 제가 유니폼 입었지만 되게 반가웠다.
음. 음.
하지만, 하지만 팀의 리빌딩은 정말 제대로 돼야 된다.
음. 음.
지금 아직도 지금 오재일이 지금 일 할 치고 지금 일 저러고 있는데 너 아까 뭐 오,
음.
음.
오 뭐라고?
오레디야?
오유섬.
오유섬?
음.
오재일이 오 번 치고 있어. 일 할 지금 일 할 지금 지금 진짜.
그래서 오재일이잖아.
오재일이 못
갑갑해.
야.
해야지.
나이도 서른일곱 살인데 뭐 슬로우 스타터다라는
어. 어.
오승환은 오 이닝 던져서 오승환이냐?
그런 거를 막 이렇게 그 선수에게 이렇게 붙여주면서 다 참아주고 있는데 강한울도 일할.
어. 야, 원래 서진용도 슬로우 스타터였거든?
음.
그래서 김원형 감독이 그럴 거면 시즌, 시즌을 왜 그렇게 준비하냐고 해갖고 서진용이 올해 사월부터 잘하잖아.
음.
음.
어, 참고하시라고 박 감독님한테 잘해.
그렇게 한마디 하면 되는 겁니까?
그거 어떻게 참고하냐? 어떻게 서진용 데리고 갈 수 있냐, 삼성이?
아니, 참고 하시라고요.
어.
아, 참고.
음, 음.
<laughs> 어, 외쳐!
알겠.
세깡!
스색강!
아, 이것도 오늘 타이밍이 좀 안 맞네. 미안하다. <laughs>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은가 보다.
저는 스색강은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야, 이제.
네.
어, 넘버원 야구 프로그램, 컴투스 프로야구가 우리 같이 하잖아요?
네. 야구, 야구
넘버 야구 프로그램.
야구
프로그램이요?
<laughs>
<laughs> 너 은근히 이제 우리 넘버원이라고 한 거야, 지금.
미안하오. 오늘 우리가 기분이 좋아서.
아니, 이것도 컴투스
컴투스가 넘버원이지. 어.
음.
프로야구라는 프로그램이 있잖아. 이것도 게임 프로그램 아니야?
아, 그러니까 게임 프로그램이죠. 그렇죠.
아, 예, 예.
음. 되게 예전 말이긴 한데 요즘 앱이라고 부르거나.
그렇지. 어, 내가, 어. <laughs>
<laughs> 아, 프로그램도 틀린 말은 아니죠.
콩 듣다 보면
네.
아니, 앱 어플 다
그런 겁니까?
예.
거르고 프로그램?
예.
음.
그래. 어, 우리가 그, 어, 받았으니 또,
네.
음.
예, 클로징 해야 되니까.
음.
자, 엔딩 고지 하겠습니다. 야구 잡설은 넘버원 야구 게임 컴투스 프로야구 이공이삼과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
아,
됐다, 부끄럽다.
야, 밖에서 광고 담당자님께서
진짜.
어.
굳은 미소를,
<laughs> 굳은 미소는 뭐야?
예?
안 되겠는데?
<laughs> 굳은 미소는 뭐야?
이것들을 데리고 내가 계속 해야 되나.
음, 음.